팔 물건도 살 물건도 없고 가격만 올라 물가 급등을 잡지 못해 실질 소득과 소비 지출, 성장률까지 반감시키는 미국 경제학자들의 악순환이 앞으로 일 년 후인 내년 삼 분기에나 해소될 것이란 암울한 예상이 제기됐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이 경제분석가 육십칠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결과 현재 경제학자들이 뒤섞인 악순환이 무려 일 년이나 지속돼 올 연말 대목을 망치는 것은 물론 미국 경제 성장률도 반토막 낼 것으로 극히 우려되고 있습니다. 현재 공급대란, 물류대란의 해소 시기를 묻는 질문에 경제 분석가들 가운데 가장 많은 삼십삼 점 삼 퍼센트는 내년 이 분기인 사월부터 유월 사이라고 대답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십육 점 칠 퍼센트는 내년 삼 분기인 칠월부터 구월에나 해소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이 두 부류를 합해도 육십 퍼센트이고 내년 일 분기로 내다본 삼 점 삼 퍼센트를 합해도 근 삼분의 이나 현재 공급대란, 물류대란이 내년 삼 분기에나 해소될 것으로 암울하게 내다보고 있는 겁니다. 반면 올 사 분기인 시월부터 십이월 사이에 해소될 것으로 기대한 경제 분석가들은 고작 삼 점 삼 퍼센트에 불과했으며 십오 퍼센트는 이천이십삼 년 이후까지 지속될 것으로 더 부정적으로 예상했습니다. 물가 급등은 현재 시월과 십일월, 십이월 등 올 사 분기에도 오 퍼센트대 중반의 고공행진을 이어가 연준의 목표치 이 퍼센트보다 근 세 배나 높은 인플레이션이 계속될 것으로 경제 분석가들은 지적했습니다. 소비자 물가는 연율로 유월과 칠월에 오 점 사 퍼센트, 팔월에 오 점 삼 퍼센트, 구월에 오 점 사 퍼센트씩 올랐는데 올 연말까지 이어지면은 천구백구십일 년 이래 삼십 년 만에 최장기간 오 퍼센트대 물가 급등을 기록하게 됩니다. 공급대란, 물류대란, 인력 부족으로 업계의 비용 상승, 상품과 서비스 가격 인상, 임금 상승 등으로 줄줄이 이어지며 물가 급등세를 잡지 못하고 있어 미국민들의 실질 소득의 감소로 소비 지출까지 위축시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최대 쇼핑 시즌인 올 연말 대목을 기대하기 어려워지고 미국 경제 성장률은 당초 기대인 칠 퍼센트보다 삼 퍼센트대로 반감될 것으로 경제 분석가들은 우려하고 있습니다. 미국 중앙은행인 연준은 최근 올해 미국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칠 퍼센트에서 오 점 구 퍼센트로 대폭 내려잡았으나 민간 경제 분석기관들은 물류대란, 물가급등을 반영하면 삼 점 일 퍼센트로 급락할 것으로 경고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